입체파 화가가 바라보는 오병이어의 표적. 3.1절을 맞아 가족들과 함께 월명동을 방문하고 광주로 내려오는 길에 삼내 IC로 진입하기 전 삼내문화예술촌에 들렸다. 이곳은 일제강점기 때 쌀을 보관하던 장소로 사용되었던 건물과 주변을 공연과 전시 장소로 탈바꿈하여 문화예술촌으로 만들었다. 한 전시관에서는 피카소에 관한 작품과 그의 예술세계를 전시하고 있었다. 전시장을 들어가니 피카소의 예술세계 변화를 설명한다. 청년기 때는 그의 고달픈 경제생활을 반영하듯 우중충한 슬픈 고난 등의 주제를 다루어 청색시대라 부른다. 경제가 나아지고 연인도 생기며 그의 그림은 따스한 붉은 빛을 많이 사용한 작품을 그렸는데 이 시기를 장밋빛 시대라고 한다. 이후 그는 더 이상 이미지를 사실 그대로 표현하지 않았다. 여기서 나오는 그의 그림풍이 입체파와 초현실주의다. 나는 입체파와 초현실주의 뜻이 궁금해져 가이드에게 물어보니 단지 스태프라며 설명할 수준이 아니라 하였다. 그러니 더욱 궁금증이 생겨 나의 AI 비서 디프시크에게 물어보았다. 입체파 큐비즘은 물체를 기하학적 형태로 분해하고 여러 각도에서 탐구한 것을 표현하여 사물의 본질을 새로운 시각으로 보여주고자 하는 것이라고 설명하였다. 그 설명을 읽고 나니 우리가 아는 유명한 피카소의 작품들이 이해가 갔다. 입체파가 사물의 본질을 표현하기 위해 다양한 각도의 시각으로 사물을 그렸듯 성서의 해석도 입체파의 관점을 적용해보면 더욱 본질에 다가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 다음은 오병이어의 기적 성구다. 마테오 복음서 14장 13절 21절, 마르코 복음서 6장 30절 44절, 루카 복음서 9장 10절 17절, 요한 복음서 6장 1절 15절. 첫 번째 관점은 예수께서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셨다는 성구를 문자 그대로 바라보는 것이다. 두 번째 관점은 김동호 목사의 경제적 관점이다. 요한복음 6장에는 한 아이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갖고 있었다. 만약 아이가 그것을 혼자 먹었다면 한 끼의 식사로 끝났을 것이다. 예수에게 모여든 수많은 청중의 먹을거리를 걱정하는 예수와 제자들에게 아이는 자기의 도시락을 드렸고 예수는 축사하사 그 도시락으로 청중 5,000명을 먹이셨다. 연세대 노천극장을 가득 메운 청년 대학생에게 노목사는 외쳤다. 자기 먹을 것을 자기만 먹고자 하면 그것으로 끝납니다.
그러나 자기 소유를 예수와 사회에 내어드리면 자기도 배부르고 이 사회도 배불리 먹고 남아 부스러기가 12광주리에 차고도 넘치게 됩니다. 그와 같은 인생을 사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정명석 목사님의 관점이다. 정명석 목사님은 아이가 갖고 있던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5,000명을 먹인 예수님의 표적을 말씀의 표적으로 설명한다. 예수가 12제자를 불러 모아 먼저 말씀을 전하고 12제자가 흩어져 청중을 12그룹으로 만들어 말씀을 전한다. 말씀을 들은 청중이 떠나가고 12제자들은 은혜 충만한 모습이다. 이 모습을 남은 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다고 표현하였다. 요한복음 6장 5절에 예수는 빌립을 시험코자 몰려오는 청중을 보고 어디서 떡을 사서 먹이느냐? 묻는다. 빌립은 이 많은 청중을 먹이려면 200데나리온의 떡이라도 부족하다 말한다. 이튿날 혼자 있는 예수를 찾아온 제자들에게 예수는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말한다. 그러면서 자신이 바로 생명의 떡이라 말씀하신다. 캠퍼스 위에 오병이어에 대한 성구가 그려져 있다. 어떤 이는 문자 그대로 보고 있고, 어떤 이는 경제적 나눔의 가치로 보고 있고, 어떤 이는 2000년 전 예수가 생명의 떡을 나누어 주신 말씀의 관점에서 입체적으로 바라보고 있다.